안녕하세요, 에어인 여러분. 오늘은 공기배달 여행을 제주도로 왔습니다. 나와 같이 공기배달 여행을 하는 우리 친구. 오늘의 공기배달 여행은 깨끗한 제주를 더 깨끗하게, 더 제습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주 할망밥상이라고 하는 식당인데요. 굉장히 유명한 것 같아요. 영수증 리뷰 15,000원짜리 하고 천혜향 감귤 그냥 받았습니다. 야, 제주 할망밥상 맛있고요. 이제 모슬포항 <laughs> 구경 빨리 하고 현장으로 가서 빨리 일합시다. 제주도의 최남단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제주의 아델리브 아파트. 여기 제주 대정읍이 다른 데보다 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쉽게도 올해는 확실하게 못 느끼시겠지만 장마철에 <laughs> 기대되고 효과 보시고요.
예.
정말 괜찮으시면 제가 인터뷰 한번 하러 오겠습니다. 괜찮으세요? <laughs> 얼굴 안 나오게.
안 나오게.
<laughs> 나비엔 스마트 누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앱 연결을 누르시면 설치할 준비는 돼 있고요. 이거 이제 어플 다 깔리시면 열어서 회원가입 하셔야 돼요.
아, 네.
여기는 월 패드에서 내선이 나와서 월 패드 옆으로 에어룸 콘을 붙여드렸습니다. 가입되셨으면 아이디 치시고요. 환기 청정을 누르시고요. 예. 거기 보면 NRT 530 요거 제일 요거요. 예.
예.
쭉 내리시면 다음 지금 설정을 눌러놨고요. 준비를 여기 집에 061을 선택해 주세요.
예.
이렇게 월 패드에 4개의 선이 나와 있으면 환기랑 연결해서 가능한데 간혹 두 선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두 선은 다른 곳에 물려 있고 두 선만 나와 있는 경우는 월 패드 옆에다가 붙여드리기가 어려워요. 여기는 지금 다행히 네 선이 두 개만 물려 있고 두 개는 독립적으로 있어서 네 개를 다 살려서 에어 모니터를 바로 옆으로 붙여서 마감 깔끔하게 해드릴 거예요. 자, 기기 연결 중이고요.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핸드폰에서 여기 주소를 치면 여기 있는 정보가 이제 기계 쪽으로 보내질 거예요. 아, 완료됐고요. 그리고 통합 공기질은 왜 빨리 안 뜨냐면 저기 라돈이 같이 측정이 되는 거라서 라돈 측정하는 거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눌리고 그러면 여기 이제 이 기계의 상태가 나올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공기질은 지금 읽고 있는 중이고요. 여러 가지 모드를 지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자동 운전이 되고 있는 상황인가요?
이게 다른 모드를 눌리시면 다른 운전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제습 환기로 바뀌고 다시 자동운전으로 바뀌면 자동운전으로 바뀌어요. 자동운전은 이제 에어 모니터에서 공기질을 읽어서 얘한테 이제 환기, 제습 알아서 다 돌아가게 하는 거고요.
예.
환기, 제습은 환기하고 제습만 하는 거예요. 알아서 55%에서 60%를 계속 맞추는 형태로 돼 있고요.
음.
그러니까 환기했다가 제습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고, 환기 모드는 오로지 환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습 모드는 제습량을 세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희망 제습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할 수 있고요.
보통,
50에서 60 사이를 하거든요. 그리고 청정 모드는 내부에 있는 공기만 돌리는 공기청정기 역할.
아,
요리 모드는 극기만 나오고 배기는 안 나오게 하는, 그래서 주방 쪽으로 공기를 밀어주는 거예요. 가장 많이 쓰는 게 환기 제습. 그냥 요렇게 놓고 쓰시거나, 얘는 또 풍량 조절도 안 돼요. 그냥 알아서 자동으로 되고, 이 두 가지로 거의 다 쓰시는 거예요.
예.
제습. 아주 아주 설치가 잘 됐네요. 아, 예쁘게 잘 됐습니다.
나비엔 제습환기 설치하고 이제 어디로 공기 배달까지? 아, 오늘은 공기 배달 그만 가고 이제 놀아야겠다. 대정읍 근처에 제주 신화월드 리조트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까지 한 4km 정도, 5km 정도 걸어가면 된다고 하니까 구경하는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기분 좋게 나비엔 제습환기 장치 세대 대정읍에서 설치하고 지금 나가는 길입니다. 제주 신화월드 리조트 왔어요. 신한카드로 무료 입장! 제가 놀이기구를 못하니까 무섭거든. 그때 바이킹 타고 담 걸리고, 청룡열차나 한번 타볼게. 여기는 놀이기구가 좀 빡세지 않을 것 같다. 왠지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 그래, 이거라도 타자.
카메라는 다 보관해볼까요? 저희 카메라 부분은 보관 도와드릴게요.
아, 어지럽다.
해주세요. 그리고
어지럽다. 멀미난다. 타지 마라, 이거. 뺑뺑뺑 돌면서 어지럽다. 이거는 탈만한데 어지럽다. 10분 후에 버스가 도착하니까 11분 거리에요. 자, 뛰어서 10분 안에 버스 타야 돼. 자, 일단 동문시장 가서 해먹자. 가자. 이렇게 빡세게 여행을 해야 돼. 렌트를 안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이런 것도 재밌는 추억이라 생각해서 <laughs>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맞죠? 맞대, 맞대. 오케이. 7분 후에 도착. 타서 어디 갈 거냐면 모습 여기 아닌가? 건너편인가?
무서울지도.
여기서 타야 돼. 332번 버스 타면 동문시장으로 가네요. 뭐야, 여기 아니야? 아니고. 아씨, 저기다. 아, 바보. 예? 제주도에 왔으면 제주 동문시장을 와야겠죠.
일단 맥주 한 캔 사오고 10,000원짜리 회 하나 하고 야시장에서 맛있는 거 하나 하고 이렇게 만찬을 즐겨봅시다. 떡볶이 1인분만 포장해 주세요. 오메기 5개 5,000원. 5개 주세요. 방어를 8,000원에. 네, 고맙습니다. 볶음 라이스 하나 주세요. 8,000원짜리 방어회가 이렇게 푸짐하고. 2차는 자작이라는 혼술바를 왔습니다. 자작의 3호점인데 오뎅탕 안주하고 제주도 와서 한라산 먹어야 돼요. 혼자 와서 먹기가 좋아요. 혼자 먹으면 안주가 10,000원 중반대.
향신료는 잘 먹어서 근데 시원한 음식은 왜 음식을 시원하게 먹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고깃집에 가서 냉면 한 젓가락 먹을 수 있는데 냉면 집을 가서 왜 냉면을 먹으러 식당을 가야 되는지 전 냉면 안 먹어요.
여기는 근데 37살 이하만 와야지 된대요. 물어보면 내가 37살이라고 하려고 그랬거든.
아, 아예 안 좋아하구나. 근데 저는
뭐 안 물어보네.
싫어 이건 아닌데 아예 안 먹을 거야 이건 아닌데 고기 먹을 때 한 입 정도는 먹는데 이걸 먹으러 왜 밀면집을 왜 가?
동안이라서 그런가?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느낌?
아, 맛있다.
비빔
한라산 맛있네요.
비빔냉면 뭐 이런 것도 고기 먹을 때 먹는 거 힘들잖아요.
복주머니로 만들었네.
드실만 하세요?
야, 맛있네요.
부산 사람 물떡이 들어가요.
물떡 잘 먹을게요.
네.
<laughs> 예.
안에 계란도 저희가 직접 따로 반숙으로 장을 담근 거거든요.
아, 그래요? 이게 사장님 말씀하신 계란 먹어보죠.
아, 그거는 또 엄마가
여기는 혼자 오신 분들이 심심하실까봐 사장님이 말을 계속 걸어줘요. 아, 하루에 피로가 확 풀리는 것 같아요.
이제 계획은 있으세요? 일단은 이번에 친구가
생각보다 확률이 낮다.
네.
제주도의 혼술 이야자키 자작에서 마지막 공기 배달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안녕.